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많은 문제들도 있죠. 그런 다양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 필요하지 않나요? 빅데이터가 모이고 활용되는 분석 플랫폼이자 공유하며 확장해 나가는 도시 문제 해결 플랫폼 COMPAS. 그럼 콤파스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까요? 교통, 환경, 안전 등 도시의 다양한 영역 중에서 지자체가 직면한 문제가 도출되면 COMPAS 플랫폼은 지자체 제공 데이터와 공공, 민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 정제를 통해 고품질의 데이터로 개방하죠. 개방된 데이터는 다양한 시민과학자가 참여하는 데이터 분석에 활용되며 이 과정을 통해 도출된 최적의 솔루션은 정책에 반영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죠. 게다가 이러한 솔루션은 플랫폼에 축적되어 유사 문제를 가진 타 지자체로 공유, 확산될 수 있죠. 지자체가 더 많이 참가할수록, 솔루션이 더 많이 늘어날수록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적 비용이 절감되는 진화된 도시 문제 해결 플랫폼. 이제 콤파스가 스마트 시티의 나침반이 되어드립니다.